ふう、やっと二人っきりになれましたね、サエコさん。
후, 드디어 둘만 남게 되었군요, 사에코씨.
そうね。
그러네.
さあ、今から二人の思い出を愛のベッドルームで作る。
자, 지금부터 두 사람의 추억을 사랑의 침실에서 만들자고.
ベッドルームか。いいわね。
침실인가? 좋네.
でも徹夜で疲れてるから一人で寝るわ。
하지만 밤을 새서 피곤하니까 혼자 잘 거야.
あら。
어머.
待て、そうはいくかよ。俺は契約の仕事は済ませんだぜ。
기다려. 그렇게 간다고? 난 계약된 일은 끝냈어.
あとは報酬をもらってこんなとこからはおさらばしたいの。
이후는 보수를 받고 이런 곳과는 안녕하고 싶다고.
だから、それは今夜ゆっくりね。
그러니까 그건 오늘 밤 천천히.
ダメ。ダメダメダメ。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そんなこと言って明日の朝まで俺をここに引き止める気だろ。
그렇게 말하고 날 내일 아침까지 여기에 붙잡아둘 생각이잖아.
そして俺に頭目を捕らえさせる気だ。そうだろ。
그리고 나에게 두목을 잡게 할 셈이지. 그렇지?
この組織の頭目逮捕あるいはヒット。それがオタクの本当の任務。図星だろ。
이 조직의 두목을 체포 혹은 치는 것. 그것이 당신의 진짜 임무. 맞지?
今だろわかったの。案外鈍いのね。知らなかったの。やーね。
이제야 알았어? 의외로 둔하네. 몰랐어? 싫어.
でもその頭目はすごい腕利きらしくって。だからあんたに手伝いを。
그런데 그 두목은 굉장한 실력을 가져서 그러니 나한테 도움을 줘.
はん。やあなこった。そこまでやる義理はこっちにはないね。
흠, 큰일인데. 그렇게까지 할 의리는 난 없는데.
わかったわ。
알았어.
悪かったわ。嘘をついてこんなとこまで引っ張ってきて。
잘못했어. 거짓말하고 이런 곳까지 데리고 와서.
頭目は私一人で何とかするわ。
두목은 나 혼자서 어떻게든 해볼게.
ありがとう。ここまで手伝ってくれて。
고마워. 여기까지 도와줘서.
はあ。たく。
에이, 정말.
俺のお人よしにも呆れるね。わあったよ。ここで一夜を明かすよ。
내가 사람이 너무 좋은 게 탈이지. 알았어. 여기서 하룻밤 지낼게.
はは。あったね。ええ。それじゃあ。
하하, 해냈네. 왜? 그러면?
しかしその代わり。
하지만 그 대신
報酬は今夜だ。
보수는 오늘 밤이다.
わかったわ。よ。
알았어, 요.
ふーん、この嘘つきめ。
흥, 이 거짓말쟁이.
ま、なんとかなるでしょ。
뭐, 어떻게든 되겠지.
なんだ、副官を監禁してある隣の部屋から。
뭐야, 부관을 감금해 둔 옆방에선.
お前、何をしたんだ。
네 놈, 무슨 짓을 한 거지?
俺は何もしやしねえよ。
내가? 난 아무것도 안 했어.
ありゃいつもの定時連絡さ。頭目からのな。
저건 언제나의 정시 연락이지. 두목으로부터 말이야.
ソーラ応答しないと怪しまなるぜ。
바로 응답하지 않으면 수상하게 보이겠지.
もっとも俺しかそいつに答えちゃいけないんだがね。ふふふ。
하긴 나 외엔 그거에 응답할 사람이 없지만 말이야. 후후.
よ。
任せろよ。
맡겨줘.
バカめ、聞こえなかったのか。俺でなければそいつは。
바보, 못 들었어? 내가 아니면 그 응답은.
心配するな。俺は七色の声を持つ男だ。
걱정하지 마. 난 7가지 목소리를 가진 남자야.
はい、こちら副官。
네, 여기는 부관.
なあ、俺の声色で。
뭐야? 내 목소리로.
どうした？なぜすぐに出ない？
무슨 일이냐? 왜 바로 안 나오나?
はい、すみません頭目、緊急事態が起きまして。
네, 죄송합니다 두무. 긴급사태가 일어나서요.
例の二人がどうかしたのか。
그 두 사람이 무슨 짓을 저질렀나?
はい、奴らが逃亡をしようとして大きな被害が。
네, 놈들이 도망치려다 큰 피해가.
しかしもう取り押さえました。明朝のお越しを心からお待ちしております。
하지만 이미 붙잡았습니다. 내일 아침에 오시기를 진심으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いや、私は急用で明日は行けぬ。
아니, 난 급한 일 때문에 내일은 안 된다.
え。
今日中にその女だけを私の屋敷に案内しろ。
오늘 중에 그 여자만 내 저택으로 안내해라.
ええ、女だけ、男は。
예, 여자만, 남자는요?
男に用はない。殺す。
남자는 필요 없다. 죽여라.
あのね。
저기 이봐.
しかし二人にヘリも破壊され連行しようにも。
그런데 두 사람에게 헬기도 파괴돼서 연행하려고 해도.
ではこちらからヘリを回す。
그럼 이쪽에서 헬기를 보내지.
はあ、そうですか。
네, 네, 그렇습니까?
では通信を終わる。
그럼 통신을 끝낸다.
というわけです。どうします？
라고 말하는데요. 어떻게 할까요?
行くしかないでしょ、私一人で。
갈 수밖에 없잖아, 나 혼자서.
そういう問題言ってるんじゃない。
그런 문제를 말하는 게 아니야.
ええ。
君一人で頭目のところに行ったら俺は今夜誰とやればいいんだ。
너 혼자서 두목한테 가면 난 오늘 밤 누구랑 해야 되지?
そんなこと言ってもしょうがないでしょう。
그렇게 말해도 소용없잖아.
俺も行くぞ。ここまで盛り上がって後に引けるか。
나도 간다. 여기까지 와서 뒤로 물러설 수 있나?
ありがたいけどそれは無理よ。
고맙지만 그건 무리야.
なんで？
뭐야?
あなたが男だから。
당신이 남자기 때문이야.
け。
頭目についてある情報があるの。彼は屋敷に女しか入れないって。
두목에 대한 정보가 있어. 그는 저택에 여자밖에 들여보내지 않아?
女だけ。
여자만?
そう彼に仕えるのは皆女よ。衛兵すらえりすぐりの女兵士たちよ。
그래, 그에게 고용된 건 전부 여자야? 위병조차 선별된 여군들이라고?
ふふ、よく知ってるな。そうよ、俺でさえ頭目の屋敷には入れねえ。
후, 잘 알고 있군. 그래, 나조차도 두목의 저택에 들어갈 수 없어.
もし一歩でも入れば誰であると殺される。
만일 한 걸음이라도 들어가면 누구든 죽임을 당한다.
お前一人で乗り込んでも勝ち目はない。今のうちに降伏しろ。
너 혼자 뛰쳐 들어간데도 승산은 없어. 지금 당장 항복해라.
ふ、ふふふ。面白い。俺は絶対行くぞ。その女の城、頭目のハーレムは俺がもらった。
재미있군. 난 훨씬 좋은데. 그 여자의 성, 두목의 하렘은 내가 접수한다.
りょう、本当に大丈夫？
료, 정말 괜찮아?
心配しないの。私に任せなさい。
걱정 말아요. 나한테 맡겨주세요.
見て、この完璧な女装。
봐, 이 완벽한 여장.
これで頭目を誘惑しちゃおうかしら。
이걸로 두목을 유혹해 버릴까 봐.
うふ。お役目ご苦労様です。お待ちしてました。
일하시느라 수고가 많으십니다. 기다리고 있었어요.
ビク、あなたは、なんだ、このでかい女は。
당신은 뭐야, 이 큰 여자는.
はい。副官の命令で頭目の屋敷に配属された冴羽涼子です。
네, 부관의 명령으로 두목의 저택에 배속된 사에바 료코입니다.
あんまり寄らないで。新人ね。
너무 가까이 오지 마. 아, 그, 신입이네.
それで副官は。
그런데 부관은?
はい。今朝の被害の収集に忙しく手が離せないもので私が。
네, 오늘 아침에 피해 수습에 바쁘셔서 손을 뗄 수 없어서 제가.
そう、この女ね、その騒ぎの主は。
그래, 이 여자군. 그 소동의 주인공은.
ふん、連れてらっしゃい。
흥, 데리고 와라.
はい、先輩。
네, 선배님.
りょう、副官はあのままで大丈夫かしら。
료, 부관은 저대로 괜찮을까?
さっき香織たちに連絡した。もうすぐここに駆けつけてくるよ。
아까 카오리 측에 연락했어. 곧 여기로 달려올 거야.
うん。
本当に女ばかりなんだ。
진짜 여자들 뿐이야.
どうったら変な騒ぎ起こさなきゃいいけど。
묘가 이상한 소란을 일으키지 않았음 좋겠는데.
新人のサエバです。よろしく。
신입인 사에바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やたらでかいのが入ったわね。
어디서 멀대 같은 게 들어왔네.
怒り型だし。
떡 벌어진 어깨.
化粧が凝りわよ。
화장도 어색해.
でも顔はなかなか可愛いわよ。
그래도 얼굴은 제법 귀여운데.
たく、東目ってのはとんでもねえやつだ。こんなに美人を囲いやがって。
정말 두목이란 자는 터무니없는 놈이다. 이렇게 미인들에 둘러싸여선.
しかし今に見てろ。へへへ。
하지만 두고 보자. 헤에.
あら、あなた、なにこれ。
어머, 당신, 뭐야 이게?
ああ、やだ、ホルスタインの銃がこんなとこに。ほほほ。
싫어. 홀스타인 총이 이런 곳에. 호호호.
バーカ、しっかりしなさい。
바보, 정신 차려.
お化粧室で直してきます。
화장실에서 고치고 오겠습니다.
ふう、危ない危ない。
후, 위험해 위험해.
おっと遊んでる暇はねえんだ。サエコは今頃東目のところに。
이러고 놀 틈이 없다. 사에코는 지금쯤 두목이 있는 곳에.
いまいち決まらんな。
아직 결판이 안 났나.
東目、女を連行しました。
두목, 여자를 연행했습니다.
女手錠を外して下がれ。
여자의 수갑을 풀고 내려가거라.
네.
この男が東目。まさかそんな。
이 남자가 두목? 설마 그런.
脱げ。
벗어!
嫌ならマイクロフィルムをだぜ。
싫다면 마이크로 필름을 내놔라.
ご自分で脱がせたら。
직접 벗겨보지 그래?
やれやれこう広くちゃな。どこが東目の部屋なんだか。
이런 이런 이렇게 넓어서야. 어디가 두목의 방인지.
この部屋は、は。
이 방은 핫.
何の用だ。貴様はさっきヘリで来た新人でね。
무슨 일이냐? 네 놈은 아까 헬기로 온 신입이군.
はい、
네, 네, 저.
軍曹だ。
중사다.
はい、軍曹その。
네, 중사님 그.
貴様。
네 놈.
しまった。バレたか。
큰일 났다. 들킨 건가?
うふん、好みよあんたみたいなタイプ。ちょっと遊んでかない。
취향이야 너 같은 타입. 잠깐 놀지 않을래?
無駄だ。
소용없다.
こんなだけかね。君の秘密兵器は。
이 정도냐? 너의 비밀 병기는.
こんなことしてていいのかな、あれ。
이러고 있어도 괜찮을까나, 저.